안녕하세요, 초이스민입니다. 아, 올해 여름 날씨는 진짜 너무 징글징글 하더라고요. 더위 먹고 어질어질 해가지고 바이크도 못타고 집에서 그냥 거의 누워 있었는데 이제 날씨가 좀 선선해져서 가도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나와봤어요. 에휴, 운전대 잡고 제, 대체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원래대로라면 팔당 쪽으로 가려면은 여기 이 길로 직진하는 게 훨씬 빠르긴 한데 길이 이쪽 길은 좀 안 좋아요. 이쪽 좌회전 신호는 왜 이렇게 만들었나 몰라. 야, 길이 왜 이래? 길 새로 깔았다고 그나마 안락해요.
지금 몇 시야? 지금 두 시 사십칠 분. 세 시 반까지 양만장 도착할 수 있을라나? 오늘 교통 흐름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가지고 세 시 반까지는 양만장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심밥을 안 먹고 그냥 나와가지고 배고파. 뱃속이 지금 허해요. 약도 먹어야 되는데. 아, 양만장 가면은 바이크들 엄청 많을 텐데 울프 타고 헬멧 쓰고 카메라 캠, 액션캠 달고 울프 하나 타면서 이렇게 요, 요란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 보면 신기한 사람 취급받지 않을까 약간 걱정돼요. 양만장만 가면 울프가 되게 초라해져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아예 양만장을 안 들어가고, 양만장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이 하나 있어요. 세븐일레븐. 항상 거기서 세워가지고 거기서 뭐 군것질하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직진하는 길은 길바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속도가 웬만한, 웬만큼 나는 길인데 과속방지턱만큼 도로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몇 번을 놀랬어요. 사고 날 뻔했어요. 놀래가지고. 길바닥 상태가 너무 꼬졌어. 저쪽 길은 안 좋아. 그냥 이쪽으로 가면 속 편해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는 그냥 막무가내로 길 아는 대로만 가려고 했는데 계속 다니다 보니까 아, 이쪽 길로 가면 내 바이크가 휠이 쇼바가 상태가 안 좋아진다는 생각을 하니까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쪽 길은.
He's staring at our Aberdeen heart, London Eye.
저같이 얇은 타이어를 가진 바이크를 타시는 분은 막 길바닥에 줄 쭉쭉쭉 그어놓은 거 그거 굉장히 싫으실 거예요. 저도 싫어요. 타이어, 그렇지 않아도 타이어가 tread도 좀 많이 닳아가지고 지금 타이어가 동글동글하게 생기지가 않고 많이 닳아서 지금 평평해요, 타이어가. 그 평평한 타이어로 줄 그어놓은 데 가면은 막 바이크가 요동을 쳐요.
저 직진, 직진 중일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타고 다니면 문제 될 게 없는데, 곡선 구간 코너 돌릴 때 그때, 그때는 굉장히 불안해요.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그 아예 곡선 코너 구간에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주행을 하면 그냥 흔들리는 건 마, 마찬가지더라도 많이 불안정한 감은 없더라고요. 와, 이거 얼마 만에 나온 거야. 와, 물 봐, 물. 물이 무슨 그래픽 같아. 꼭 그러죠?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을 보면 화질이 와, 실사 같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와가지고 경치를 볼 때는 와, 게임 같아, 게임 그래픽 같아. 어, 깜짝이야. 와, 완전 개빨라. 원래 울프가 쭉 당기면 백 킬로미터까지는 나오거든요. 근데 팔십 킬로미터만 유지하고 가려고요. 지금 기름도 꽉 차 있어가지고 무거운데 쭉 그냥 이 속도로 주행하면 뭐 금방 도착하거든요.
만남의 광장은 너무 부담스러운 장소라 그냥 여기서 대충 때우고 가려고 해요.